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제가 이번에 변신 성공했습니다. 바로 뭐냐면요, 짠! 이렇게 제가 투톤 브릿지 염색을 했어요. 염색을 하면 정말 좋은데 단점이 한 가지 있죠. 바로 그거는 머릿결이 너무 상한다는 거예요. 제가 이번에 그래서 올리브영에 가서 박준 엘피피 라인을 제가 쓸어 오려고 합니다. 바로 트리트먼트부터 헤어 오일까지 제가 일단 구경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직접 사용해 보려고 하거든요. 저처럼 머릿결이 많이 상한 분들한테 추천하는 제품이니까요. 같이 올리브영으로 가보실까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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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머릿결이 너무 푸석하고 상해서 헤어 코너에서 박준 LPP트리트먼트, 리브인 트리트먼트, 엘피피 헤어오일을 득템했어요. 올리브영 매장에 입점되어 있어서 방문하면 누구나 구매할 수 있고 구월 삼십일까지 올리브영에서 세일 진행 중이에요. 구매를 해서 집에 왔고 언박싱부터 직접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올리브영에 득템한 박준 프로틴 엘피피 트리트먼트예요. 일단 가장 좋은 장점이 괴물 용량이라는 거예요. 진짜 엄청 크지 않습니까? 제가 벌써 N통째 쓰고 있는 그런 제품 중 하나고요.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해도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제가 그럼 샴푸 후에 직접 이 트리트먼트로 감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LPP트리트먼트 사용 방법은 샴푸 후 적당량을 손에 덜어 모발에 골고루 도포 후 삼 분에서 십 분 경과 후 미온수로 깨끗이 헹구어 내시면 돼요. 실링 폴리머로 이중 잠금 케어가 가능하고 치즈 스트링처럼 늘어나는 제형이고 고영양의 폴리머가 영양성분과 유수분을 오래 유지시키는 데 도움을 줘요. 사용감은 부드럽고 고농축 미세 단백질이 모발에 빠르게 침투하여 푸석푸석한 모발을 케어할 수 있어요. 자연유래 식물성 오일을 함유해 건강하고 찰랑찰랑한 머릿결로 유지해줘요. 향은 가볍고 경쾌한 시트러스 향에 역동감을 느낄 수 있는 fresh juicy citrus 타입의 향이에요.
샴푸하고 나왔고요. 씻어낼 필요 없는 리브인 트리트먼트를 발라볼게요. 사용 방법은 적당량을 손에 덜읍니다. 그 다음에 손상된 부위 위주로 어, 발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손상된 부분 위주로 이렇게 발라줄게요. 이렇게 발라주고 바른 상태에서 열기구를 사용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바르고 드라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헤어 오일로 한 번 더 머릿결을 정돈해 줄게요. 자, 이거 적당량을 손바닥에 이렇게 펌핑을 하면 되고요. 제형은 굉장히 묽어요. 손상된 부분 위주로 발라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박준뷰티랩 트리트먼트 기획 세트로 거칠고 푸석한 모발을 찰랑찰랑 영양 가득한 머릿결로 만들어줬어요. 여러분들도 머릿결 때문에 고민이시라면 박준뷰티랩 트리트먼트 기획 세트로 찰랑거리는 머릿결 get해보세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